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마브렉스, 마브렉스 코인입니다. 빗썸에서 보여드리고 있고요. 시가총액 천삼백오십억이에요. 자, 천이백구 원입니다. 현재 코인 가격. 파트너십이 아주 많은 종목이에요. 빵빵하죠. 넷마블, 넷마블 우리 다 아시잖아요. 넷마블. 저처럼 뭐 게임 좋아하는 사람들도 뭐 알지만 게임 모르시는 분들도 어느 정도는 넷마블 아시잖아요. 모바일 게임도 뭐 엄청 많고, 그쵸? 어쨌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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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넷마블의 코인이잖아요. 마브렉스가. 그쵸? 빵빵한, 빵빵한 이제 파트너십들이 많아요. 일본의 웹쓰리 업체랑도 파트너십을 하고, 게임 미디어들하고 게임 회사들하고 파트너십 계속하고, 엔에프티라고 하죠. 이제 대체불가 토큰 관련 기업들하고도 파트너십을 하고, 얼마 전에 테더도 이번에 상장했지만 코빗에 상장도 하고, 이래저래 호재가 많아요. 이 반등은 이미 시작됐죠. 천 원에서부터 잘 받쳐줘서 지금 천이백 원대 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아, 이씨 많이 녹아내린 상태인데 모르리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많은데, 이월 달까지만 해도 팔백 원대에서 답답한 행보도 많았어요. 진짜. 꽤 이거 지금 이렇게 이거 어쨌든 간에 떨어질 대로 떨어졌지만 이 정도면 그래도 이월 달하고만 비교해봐도 오른 거예요. 그건 사실입니다. 꾸준히 녹아내린 감이 있어요. 그렇죠? 삼천 원 바라보고 올라가다가, 하지만 중요한 게 어때요? 쉽사리 사라질 에너지는 아니었다는 거. 천 원대에서 튕겨가지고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 이미 시작되었어요. 반등은 이번 주 아주 시작이 나쁘지 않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쵸? 어쨌든 간에 파트너십도 호재가 많은 만큼 이런 이제, 이제 뭐 마브렉스 관련해 가지고요. 저희가 이제 잘 올라탈 수 있도록 타점을 다 신중하게 열심히 잘 잡아보겠습니다. 마브렉스 코인 관련해서 다른 호재 궁금하신 분 공일공 칠이삼칠 일삼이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세요. 자, 다른 호재 종목도 알려드릴게요. 물리신 코인 있으시면요, 편안하게 보내주세요. 타점 열심히 찾아볼게요. 추가 매수, 분할 매수, 매도 진입 타점 알려드릴게요. 무료입니다. 무료. 이십 년 경력의 투자 전문가들이 함께 합니다. 지금 어쨌든 리플 미국에서 계속 말이 많아요. 벌금도 왕창 맞을 것 같고, 하지만 시가총액 칠 위의 그 괴물 코인인 만큼요, 계속 이제 다른 대책을 만들고 있어요. 일단은 미국 시장에서 집중력을 조금, 조금 내려놓고 범세계적으로 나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범세계적으로 한 일 년 육 개월만 봐도요, 지금 코인 거래량이 한 세 배는 증가했다고 봅니다. 앞으로 더 늘지 않을까 싶어요. 저희 회원님들 꾸준히 이렇게 수익을 소통방에 인증을 해주고 계세요. 자, 지금 수익 에프티티 칠십오, 텔라 백삼십일 퍼센트, 오브스 플렉스어 플로우 삼십 퍼센트대, 리플 페페 솔라 이십 퍼센트대. 혼자 하시다 보면 이렇게 손실 보신 적도 많은데, 지금 아니 공일공 칠이삼칠 일삼이사구 문자 일만 보내주셔도 저희 소통방 초대가 가능합니다. 언제든 편하게 오셔도 되고 나가셔도 됩니다. 무료입니다. 이십 년 경력의 투자 전문가들이 함께하고 있고요. 자, 이 코인에 투자해서 이렇게 누가 수, 수익을 봤다. 어, 이거 마브렉스 무슨 코인이지? 어, 넷마블 코인. 어, 맞아, 나 넷마블 알아. 이런 이런 게임들 나도 많이 하고 좋았었는데 핸드폰도 있고 좋잖아. 그치? 이런 게임들 좋지. 근데 파트너십도 되게 많은데다가 어, 지금 반등이 시작됐네. 나도 올라타볼까? 아니, 좀만 더 관망해볼까? 이런 식으로 다른 분들이 어떤 코인에 어떤 얼마나 투자하시고 수익을 보시는지부터 해가지고 많은 정보가 됩니다. 이게 어떤 산업이 유행인지도 알 수 있고요. 그쵸? 주식의 유자 코인의 코자도 모르시는 분들도 이렇게 오셔가지고 건강하게 투자 공부하고 있다는, 계시다는 거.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